용기를 내 화이팅! 내야 또는 외야 선수는 라인을 밟거나 넘어가면 안돼. 오버라인 파울. 공을 머리 위로 호각 불면 던져야지 재개 동작 파울. 아웃돼서 이동할 때 상대 팀 코트를 밟으면 절대 안돼. dead zone 파울. 두 발 모두 라인 밖으로 라인 아웃. 내야에서 아웃되면 공은 그 자리에 in the fair 파울. 공 잡으면 내 거야. 친구 주면 더블 패스 파울. 미워도 머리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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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더 tag 파울. 네번 안에 공격하자 포 패스 파울. 배구나 축구가 아냐 illegal catch 파울. 남의 땅에 볼은 주지 마. 주워오면 홀딩 파울. 공을 잡고 뭐하니 시간 좁아 줄을 파울. 상대팀 선수를 건들면 body touch 파울. 주심도 눈과 귀가 있다. 양심적으로 행동해 technical 파울. 점프볼을 하게 된다면 jump attack 파울, jump catch 파울, flying tag 파울, 더블 tag 파울.